궁금한 백문백답. 위자료. 첫 번째, 위자료, 위자료 청구권의 개념. 혼인파탄에 책임있는 제삼자에 대한 위자료 청구. 위자료 청구권의 행사기간. 위자료의 개념. 위자료 청구권. 위자료 청구권의 개념. 이혼하는 경우에는 그 이혼을 하게 된 것에 책임이 있는 배우자에게 이혼으로 인한 정신적 고통, 예를 들어 배우자의 혼인 파탄행위 그 자체와 그에 따른 충격, 불명예 등에 대한 배상, 즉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혼으로 인한 위자료 청구는 재판상 이혼뿐만 아니라 협의이혼, 혼인의 무효 취소의 경우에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자료에는 과실상계의 규정이 준용되므로 부부 쌍방이 혼인 파탄에 비슷한 정도의 책임이 있는 경우에는 그중 일방의 위자료 청구는 기각됩니다. 위자료 청구권의 양도상속. 위자료 청구권은 양도 또는 승계하지 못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당사자 사이에 이미 그 배상에 관한 계약이 성립되거나 소송을 제기한 이후에는 양도 또는 승계할 수 있습니다. 관련 판례. 이혼 위자료 청구권은 원칙적으로 일신전속적 권리로서 양도나 상속 등 승계가 되지 아니하나 이는 행사상 일신전속권이고 귀속상 일신전속권은 아니라 할 것인 바 그 청구권자가 위자료의 지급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함으로써 청구권을 행사할 의사가 외부적 객관적으로 명백하게 된 이상 양도나 상속 등 승계가 가능하다. 위자료 청구권과 재산분할 청구권의 관계. 이혼 위자료는 부부 일방의 잘못으로 이혼하게 된 사람의 정신적 고통을 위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재산분할은 혼인 중 부부가 공동으로 모은 재산에 대해 본인의 기여도에 따른 상환을 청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등 그 권리의 발생 근거, 제도의 입법 취지, 재판 절차 진행 등 여러 가지 관점에서 차이가 있어 판례는 이를 별개의 제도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자료 청구와 재산분할 청구는 양자를 개별적으로 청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참고 법원의 위자료 산정 기준. 판례에 따르면 위자료의 액수는 이혼에 이르게 된 경위와 정도, 혼인관계 파탄의 원인과 책임, 당사자의 재산 상태 및 생활 정도, 당사자의 연령, 직업 등 변론에 나타나는 모든 사정을 고려해서 정합니다.
위자료 청구 대상과 액수. 질문. 시부모가 우리 결혼 생활에 심하게 간섭하고 폭언을 일삼는 것 때문에 이혼하게 되었는데 시부모에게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나요? 답변. 위자료는 이혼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즉, 배우자가 혼인 파탄에 책임이 있다면 그 배우자를 상대로 시부모나 장인 장모 등 제삼자가 혼인 파탄에 책임이 있다면 그 제삼자를 상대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부모의 심의 부당한 대우로 인해 이혼하는 경우에는 시부모에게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판례에 따르면 위자료의 액수는 혼인 파탄의 원인과 책임 정도, 재산 상태, 혼인기간 및 생활 정도, 직업 등 신분사항, 자녀 양육관계 등을 고려해서 정해지며 혼인 파탄의 원인이 부부 모두에게 있는 경우에는 부부 쌍방이 받은 정신적 고통의 정도, 즉 불법 행위 책임의 비율에 따라 산정됩니다. 혼인 파탄에 책임 있는 제삼자에 대한 위자료 청구. 위자료 청구 대상. 혼인 파탄에 책임 있는 제삼자에 대한 위자료 청구. 위자료는 이혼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우자가 혼인 파탄에 책임이 있다면 그 배우자를 상대로 시부모나 장인 장모 등 제삼자가 혼인 파탄에 책임이 있다면 그 제삼자를 상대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제삼자가 혼인 파탄에 책임이 있는 경우 시부모나 장인 장모 또는 첩이나 배우자의 간통 상대방 등이 혼인 생활에 부당하게 간섭해서 혼인을 파탄에 이르게 한 경우나 혼인 생활의 지속을 강요하는 것이 가혹하다고 여겨질 정도로 시부모나 장인 장모에게 폭행, 학대 또는 모욕당하는 경우 등을 말할 수 있습니다. 혼인 파탄 후 제삼자의 불법 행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부부가 불화와 장기간의 별거로 부부 공동생활이 파탄되어 부부 생활의 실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회복할 수 없는 정도에 이른 후에는 제삼자가 부부의 일방과 외도를 하였더라도 상대 배우자는 제삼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제삼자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지 않는 경우 대법원은 부부가 아직 이혼하지 아니하였지만 실질적으로 부부 공동생활이 파탄되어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상태에 이르렀다면 제삼자가 부부의 일방과 외도를 하더라도 이를 두고 부부 공동생활을 침해하거나 그 유지를 방해하는 행위라고 할 수 없고, 또한 그로 인하여 배우자의 부부 공동생활에 관한 권리가 침해되는 손해가 생긴다고 할 수도 없으므로 불법 행위가 성립한다고 보기 어렵다. 그리고 이러한 법률관계는 재판상 이혼 청구가 계속 중에 있다거나 재판상 이혼이 청구되지 않은 상태라고 하여 달리 볼 것은 아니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위자료 청구권의 행사기간. 위자료 청구권의 행사기간. 부부가 이혼하는 경우에 위자료 청구권은 그 손해 또는 가해자를 안 날부터, 즉 이혼한 날부터 삼 년이 지나면 시효로 인해 소멸합니다. 재판상 이혼을 하는 경우에는 위자료 청구를 이혼 청구와 함께 하는 것이 일반적이므로 위자료 청구권의 행사기간이 경과할 우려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협의 이혼을 하는 경우에는 위자료에 대한 합의가 되지 않은 채 이혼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혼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위자료 청구권을 행사해야만 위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혼한 날이란 협의 이혼의 경우는 이혼 신고일, 재판상 이혼 혼인 취소의 경우는 이혼 판결 또는 혼인 취소 판결의 확정일을 말합니다.